안녕하세요. 뷰티풀 사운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아우디 A6 C8 모델이고요. 순정으로도 뭐 경고음이나 그런 건 나오게 해드렸고, 메인 소스는 이제 블루투스 LDAC 되는 모듈로 DAC 하나 추가해가지고 헬릭스 V8에 연결하였습니다. Front는 이제 얼마 전까지는 포칼 TV 세트, TV에 뭐 6WBS 모델, 그 다음에 35WM, 센터도 35WM으로 그렇게 구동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 하면서 front는 이제 TBM, 그 다음에 midwoofer는 6WM, 뭐 기존에 이제 센터하고 mid-range는 35WM, 서브우퍼는 오디슨 거 APBX10, 그렇게 해서 이제 일체형으로 구성을 해놨었고요. 지금 향후에는 이제 뭐 12채널짜리로 GDT216 그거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예정입니다. 그거로 하는 이유는 뭐 제일 큰 거는 그거예요. 일체형 DSP 중에서 출력이 150W 이상 나오는 제품이 그 제품밖에 없습니다. 헬릭스 P6 같은 경우는 이제 120W 선, 120W로 핸들링을 해보니까 6WM 같은 경우는 아주 아슬아슬하게 이제 핸들링은 돼요. 폭발적으로 뭐 파워풀하게 듣는다든지 아니면 깊이감 있게 들을 때 약간 아쉬움이 좀 남는 정도인데, GDT216 같은 경우는 이제 150W 2채널, 뭐 150W 4채널짜리 뭐 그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음색이나 그런 거에서는 조금 손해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음색보다도 전체적인 파워면에서 bridge로 잡았을 경우 외율이 거의 뭐 차이 없이 200W 정도가 나오다 보니까 하이파이용 유닛을 구동할 때 뭐 상당히 조금 더 수월합니다. 그거는 이제 오늘까지는 요 제품으로 하고 다음번 작업 때는 그거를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서 전체적으로 대역 밸런스라든지 소리 자체를 새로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차주분은 이제 멀리서 대구에서 오셨고요. 보통 이제 좋아하시는 성향은 지금 톤하고는 사실 약간 차이는 납니다. 뭐 계속 이제 차주분 성향을 알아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그렇게 조금 조금씩 알면서 차주분 성향을 정확하게 판단을 해보니까 이제 일반 하이파이 시스템들 구성할 때하고 뭐 크게 보면은 하이파이 시스템 구성할 때, 그 다음에 일반 뭐 헬릭스 브락스 계열이라든지 아니면 그 비드 계열, 가장 큰 차이는 사실 이제 배경이 깨끗하면서 정적으로 조금 더 depth 위주로 뭐 정교하게 듣느냐, 아니면은 조금 베이스 개방시켜서 앞쪽으로 나오는 소리를 듣느냐, 뭐 그 정도 차이인데, 차주분 성향을 오늘 이제 확실하게 알았는데, 미드 성향에 좀 가까운 정적인, 뭐 나의 이제 보컬 나오는지 아니면은 이제 전체적인 무대가 저 앞쪽 대시보드 쪽에 맺히게 해서 자연스럽게 나오되 상당히 섬세하고 디테일한 거, 그 다음에 이제 저역 부분은 풍성한 거를 좋아하시는 성향보다도 조금 단정하게 깔끔하게, 그게 지금 우퍼가 혹시나 좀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저 정도 양감이면 충분한 정도고요. 대신에 이제 미드도 단정하게 듣다 보니까 깔끔하고 정교하고, 뭐 거기에서 조금 더 가다듬었을 때 이제 윤기 있는 소리까지, 그게 이제 이분이 찾고자 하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부분은 이제 다음 튜닝 때, 오늘도 이제 비슷하게 튜닝을 해드렸는데 음선은 아무래도 새 제품들이다 보니까 조금은 이제 새 거라는 표시가 나요. 조금 저역 부분도 부들부들해야 될 부분에 조금 경직된 느낌이 나고, 그거는 이제 대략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흐른 다음에 보정, 뭐 보정이 아니라 어느 정도 aging이 된 다음에 그렇게 이제 앰프 업그레이드 하면서 프로세서 업그레이드 하면서 이제 그 포인트를 찾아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음악을 주로 들으시는 거는 이제 스트리밍 음악을 많이 쓰시는데요. 별도의 이제 갤럭시 폰으로 별도의 LDAC 때문에 지금 이제 안드로이드 계열 폰을 쓰시는 거고, 일단은 지금 준비된 음악은 뭐 박기영 거, 예, 동행이란 곡입니다.
너를 갖지 못해 집착했나봐. 지극히 위험한 너의 향기가 온통 나의 마음속에 가득해. 아름다운 세상 속 너와 나 둘이서 머무르자고. 너를 잃었단 그 달콤함에 날 던지려 할 때도 있었지. 다시 말할 수 없는 사랑에 너 혼자서 숨죽이게 할 수 없었기에 그렇게 우리 이 바람 속에 다른 세상에 우리 만났다면 어쩌면 우린 행복했을까.
가끔 내 눈에 비친 외로움들이 날 버리게 할 때도 있었지. 알아, 내 마음을 다한 사람이라 난 오히려 내 모든 걸 다 줄 수 없어서 그렇게 우리 이 바람 속에 다른 세상에 우리 만났다면 어쩌면 우린 행복했을까. 아픈 말들도 거친 시선도 너의 눈을 바라보며 지킬 수 있었다면 너로 인해 감당할 내 몫의 아픔보다 너를 지켜주지도 못한 아픔이 더 커서 너를 버리고 살아갈 숨쉬는 순간마다 가슴이 터질 듯해. 차라리 널 끌어안고 눈을 감아 차마 닿을 수 없었던 우리에게 너무 아름다웠던 우리 비밀도 그날의 바람도 영원한 기도로 남아 날아올라 다른 세상에 우리 만났다면 어쩌면 우린 행복했을까. 아픈 말들도 거친 시선도 너의 눈을 바라보며 지켜낼 수 있을 텐데. 눈을 뜰 때마다 이 세상엔 뿐이야.